네.
네, 불이 켜지면 꾸부정이 초조한 듯 그네에 앉아 담배를 피우고 있다. 이상하게도 잠옷 차림. 그의 발밑에 수북히 쌓인 담배꽁초들. 대머리가 체육복 가방을 들고 놀이터로 들어온다. 그네 타고 있는 꾸부정을 의식 못한 채 양복 바지와 웃도리를 벗는다. 아, 그 속에 입고 있는 축구 유니폼. 어, 나야. 어, 아니, 나 오늘 그 축구대, 어, 했잖아. 그 이제 끝났어. 어, 오늘은 두 골밖에 못 넣었어. 아, 부장님은 후보였지, 뭐. <laughs> 어, 밥? 밥은, 아, 부장님이 같이 먹자고는 하는데. 음, 왜? 어, 아, 전 그러면 뭐, 집에서 먹지 뭐. 알았어. 금방 갈게. 음. 아이고, 오늘은 또, 뭐라고 어떻게, 으이, 시간을 버티냐. 됐지? 어, 아이씨, 깜짝이야. 뭐, 뭡니까?
오랜만입니다, 스승님.
오, 뭐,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오랜만? 헤어진 지 하루 만에 만났는데, 오랜만이라고요?
이거 오랜만 아니네요.
저기요. 아니, 이 놀이터는 내가 찜했으니까 저기 옆에서 진달래 놀이터 가라고 내가 몇 번 얘기했습니까?
그건 알지만
아, 자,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대체 이, 이 사십 대 이 지금 뭐 밥, 못생긴 남자들이 둘이서 이 놀이터 그네 이렇게 앉아. 이, 이, 이 주민들이 봤을 때 얼마나 이 평범하지 않은 일인지 지금 모르시는 겁니까, 지금? 봤어? 잠깐, 나 지금 봤어? 나 방금 눈빛 봤어? 방금 솔직히 내가 이 대머리보다는 잘생겼는데 라고 생각했지?
아이, 스승님 그럴 리가.
막 세상에. Oh my God. 이 아까운 이 담배값이면 김밥이 두 줄인. 사장님 왜 이런 비행을 일삼는 건 혹시 걸린 겁니까? 세상에, 저 하루 만에 걸리다니? 시키는 대로 안 했죠?
아닙니다. 배운 그대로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변수가 있었어요.
변수라뇨?
스승님께 배운 일 단계를 계속 되뇌면서 심호흡을 하고 현관문을 여는 순간 첫째, 둘째가 쪼르륵 달려오더라고요.
순간?
그러고는 갑자기 아빠 생일을 축하한다면서 첫째 놈이 어깨를 주무르고 둘째 놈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갑자기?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이러면서.
세상에. 근데 저 본인 생일인지도 몰랐습니까?
저는 집사람이랑 애들이랑 부모님이랑 장인 장모랑 부장님, 상무님, 전무님, 사장님 생일밖에 모릅니다.
자식들이 생일 노래를 불러주는데 어떤 아빠가 목이 안 맵니까?
아, 예. 잠깐만. 잠깐만. 좀 이상한데요? 선생 말대로 대한민국의 모든 아빠들은 자녀들이 생일을 챙겨줄 때 웁니다. 울죠. 자녀들의 생일 축하에 감동한 아버지가 고개를 돌리고 조용히 운다. 이건 튀는 게 아닌데? 지극히 평범한 건데?
조용히 운 게 아니라.
아이고, 이렇게 울었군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나 할 법한 울음을 생일 축하를 받는 자리에서 가족들은 가장의 뜬금없는 대화에 대성통곡을 했을 테고 당, 당황을 했을 테고 그래서 그 다음 행동은
갑자기 부끄러워져서 도망치듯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도망치듯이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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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러고는 저도 모르게 안방문을 잠그고 밖에서 두들겨도 열어주지 않다가 아, 눈을 떠보니 아침이더군요.
맙소사. 어, Jesus. 부인은
아, 거실에서
oh no.
눈을 뜨자마자 너무 당황스러워서 몰래 집에 나왔습니다.
씻지도 않고 이 드라이도 안 하고 더군다나 잠옷 차림.
공원에 계속 숨어있다가 시간 맞춰서 나온 겁니다, 스승님. 저 어쩌죠?
내저 일반인이 범접할 수 있는 세계가 아니라고 내가 거듭 얘기했거늘. 아휴. 그래서 어느 남자가 씻지도 않고 드라이도 안 하고 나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체육대회를 했다면 알리바이가 생기죠. 자, 여기서
하지만 스승님도
저는 심판받다고 하겠습니다. 이건 다음 달에 쓸 거였는데.
이 은혜 아, 잊지 않겠습니다, 스승님.
자, 집에 들어가자마자 아버님 사진을 꺼내세요.
아, 네.
꺼내자마자 사진 보여줬고 그냥 바로 우세요, 그냥.
와,
어제 선생은 돌아가신 아버님 때문에 울었던 겁니다.
와, 와, 과연 스승님은
아시겠어요? 이제 뒹구세요, 바로. 뒹구세요. 카메라 여기 찍어주세요. 뒹구는 거.
<laughs>
네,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